시나브로 가을인가 싶더니 화려하고 화려한 단풍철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설악산 대청봉에서 시작한 단풍은 산 아래로 내려가고 남녘으로 내려가면서 전국을 오색 단풍 만산홍엽으로 그려놓고 있습니다. 화려하고 화려한 단풍과 함께 산행을 하고 여행을 하기에 더없이 좋은 계절입니다. O담TV와 함께 단풍산행, 단풍여행 계획을 세우고 즐겨보시죠. 그러면 단풍산행, 단풍여행은 언제 어디로 가면 좋을까요? 산림청은 지난 구월 이십오일 전국 주요 지역의 산 등 스물한 곳과 수목원 열 곳에 대한 단풍 절정 시기를 발표했습니다. 이에 앞서 기상예보 업체인 웨더아이는 지난 구월 칠일 전국에서 단풍으로 유명한 여덟 개 산의 단풍 예상 시기와 절정 시기를 예측했습니다. 산림청과 웨더아이는 올해 단풍은 예년보다 이틀 늦은 시월 일일 설악산에서 시작된다고 같은 예측을 했습니다. 단풍이 시작됐다면 언제를 말할까요? 산 팔 부 능선에서 단풍이 관측될 때를 말합니다. 따라서 예를 들어 설악산에 단풍이 들었다고 하면은 대청봉과 중청봉에는 단풍이 이미 절정이거나 낙엽을 떨고 있는 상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단풍 산행을 하시는 분들은 이 점을 유의하셔야 합니다. 지역별로 단풍이 시작되는 시기는 웨더아이에서 발표한 내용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웨더아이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단풍이 시작되는 예상 시기와 단풍 절정 시기를 동시에 발표했습니다. 위 영상에서 보듯이 단풍으로 유명한 국내 여덟 곳의 단풍 예상 시기는 설악산 시월 일일, 오대산 시월 육일, 속리산 시월 십구일, 계룡산 시월 이십일, 가야산 시월 십구일, 지리산 시월 이십일, 내장산 시월 이십육일, 한라산 시월 이십이일입니다. 그러면 단풍은 언제 절정을 보일까요? 단풍 절정 시기도 웨더에서 발표한 예측 날짜를 먼저 보겠습니다. 국내 단풍 명소 여덟 개 산의 단풍 절정 시기는 위 영상에서 보시듯 설악산 시월 이십삼일, 오대산 시월 이십일, 속리산 시월 삼십일, 계룡산 시월 삼십일일, 가야산 시월 삼십일일, 지리산 시월 이십칠일, 내장산 십일월 육일, 한라산 시월 이십구일입니다. 올해 단풍은 설악산에서 가장 먼저 시작됐지만 절정 시기는 오대산이 가장 빠르고 내장산이 가장 늦네요. 위 영상은 웨더에서 발표한 단풍 시작 시기와 절정 시기를 별도로 정리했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산림청에서 발표한 단풍으로 유명한 전국 이십일 곳의 단풍 절정 시기와 수목원 열 곳의 단풍 절정 시기입니다. 왜 최근에 발표한 산림청 자료를 늦게 소개하느냐고요? 중요한 걸 늦게 해야 되잖아요. 산림청은 단풍 절정 시기를 당단풍나무, 신갈나무, 은행나무 등으로 나누어 발표를 했는데 당단풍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경기, 강원, 충청 지역의 주요산 단풍 절정 시기입니다. 설악산 시월 이십삼일, 광덕산 시월 이십육일, 화악산 시월 삼십일, 축령산 시월 이십구일, 용문산 시월 삼십일, 수리산 시월 이십팔일, 충남 서산에 있는 가야산 시월 이십칠일, 계룡산 시월 이십육일, 속리산 시월 삼십일입니다. 다음은 영호남과 제주지역 주요산 단풍 절정 시기입니다. 팔공산 십일월 이일, 금원산 시월 이십구일, 주왕산 십일월 이일, 지리산 시월 삼십일일, 변산반도 시월 이십구일, 내장산 시월 이십구일, 월출산 십일월 구일, 완도 두륜산 십일월 십사일, 한라산 십일월 일일입니다. 수목원도 숨어있는 단풍 명소지요. 산림청이 발표한 수목원의 단풍 절정 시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수목원 단풍 절정 시기는 포천에 있는 국립수목원 시월 이십구일, 춘천에 있는 강원도 도립화목원 시월 삼십일일, 경기 오산시에 있는 물향기 수목원 시월 이십구일, 세종시에 있는 금강수목원 시월 이십구일, 청주에 있는 미동산 수목원 시월 삼십일, 대구에 있는 대구수목원 십일월 이일, 완주군에 있는 대야수목원 시월 이십팔일, 경남수목원 십일월 삼일, 완도수목원 십일월 십사일, 한라수목원 십일월 십오일입니다. 이상으로 전국 주요 단풍 명소의 단풍 예상 시기와 절정 시기를 알아봤습니다. 산림청과 웨더아이가 예측한 단풍 절정 시기는 설악산과 속리산은 일치하지만 다른 곳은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올가을 단풍 구경은 어디로 가야 할까요? 이미 이 영상에서 답이 다 나와 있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산과 수목원들이 단풍 명소죠. 문제는 단풍 명소별로 단풍 절정 시기가 중복되는 곳이 많기 때문에 선택의 문제만 남아있죠. 지금까지 영상에서 언급되지 않은 단풍 명소 몇 곳을 좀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먼저 서울에 있는 북한산과 도봉산이죠. 북한산은 수운벽에서부터 단풍이 먼저 들고 산성 계곡, 부항사지 쪽 단풍 절경 절경입니다. 도봉산은 만월암이 절경 절경이고요. 안타깝게도 산성 계곡과 만월암은 단풍 절정 시점이 같다는 것이죠. 고창 선운사가 있는 선운산도 단풍 명품 중에 명품이고요. 내장산 남쪽에 있는 백양사 쌍계루 단풍 최고 최고지요. 순창 강천산도 단풍 좋고 좋습니다.
이 밖에도 곳곳에 숨은 단풍 명소가 많고 많겠죠. 오색 단풍과 함께하는 화려하고 화려한 가을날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